안녕하세요, 조마루입니다. 10월 29일 화요일 업데이트 전날인데요. 확인할 내용이 조금 있습니다. 일단 TJ 쿠폰부터 말씀드리면 집계 기간은 확인할 것이 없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성물 쿠폰 사용하면 TJ 쿠폰 일정이 전부 끝이 납니다. 오늘 아마 받으셨을 텐데 사용은 내일이라는 거. 그리고 이벤트 관련으로는요, 특별한 내용이 없습니다. 지금 진행 중인 몬스터 도감이랑 시련의 탑 같은 경우는 11월 13일까지고 공허의 사원은 다음 주 11월 6일까지잖아요. 그리고 이제 제작 부분인데 이번 한정 제작이 악세랑 룬이 같이 나오는 바람에 이거 관련으로 고민하시는 분들이 좀 많더라고요. 저도 전부 할 수는 없으니까 이걸 해야 되나 저걸 해야 되나, 아니면 그냥 한번 참고 스킬을 위해서 명코를 모아야 되나 고민이 정말 많았는데, 그러다가 지금 딱 생각한 게 티 하나 만들어서 지르고, 그리고 지룡 수정 이거 하나 지르고, 그리고 이제 마무리하려고요. 인장이나 다른 것도 좀 해볼까 고민을 했습니다만 아무래도 지금 제 입장에선 명예코인으로 알비노 충전석 사는 게 가장 시급하더라고요. 아무튼 이거는 마지막 1영상 1러시로 질러보고요. 그리고 이벤트 제작에선 우그누스의 특별한 제작증서, 이거 관련 목록들이 전부 삭제가 됩니다. 패키지 구입하셨던 분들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패키지 관련으로 확인하셔야 되는 내용이 있는데, 에피소드 특별 제작 증표 있잖아요. 1000다이아로 증표 하나 판매하고, 그리고 이 증표로 제작할 수 있는 게 에피소드의 성장물약 보급상자, 키아라의 성장지원 패키지, 그리고 키아라의 상점장비 꾸러미 선택상자, 악세 패키지, 이렇게 세 종류 제작할 수 있는 증표인데 이거 판매가 오늘까지입니다. 한마디로 성장 패키지 판매, 악세 패키지 판매가 오늘까지라는 거죠. 그리고 하나 더 보셔야 되는 게 네메시스의 성장 물약, 이거 지금 한정 제작 재료인데 바뀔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키아라의 성장 물약 44개짜리 묶음, 키아라의 성장 물약 상자 11개짜리, 키아라의 성장 물약 1개짜리, 이것들 보시면 판매 종료가 점검 전까지예요. 그러니까 한정 제작 재료가 바뀔 가능성이 굉장히 높거든요. 평소였으면 그냥 바뀝니다 하고 넘어가겠는데 이거를 왜 강조하냐면 공허의 성장지원 패키지, 이거를 구입하셨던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란 말이죠. 그리고 이 안에 있던 네메시스의 성장물약 22개로 주차별 한정 제작에서 네크로맨서의 특별 제작 패키지, 이거를 생각하시거나 아니면 다음 주까지 기다려볼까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지금 네메시스의 성장물약 패키지 관련들이 전부 판매 종료다 보니까 한정 제작 재료가 바뀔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사용하실 거면 이번에 제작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정확한 것은 업데이트 뉴스까지 확인하시고 이렇게 하는 게 가장 좋은데요. 일단은 한정 제작 재료가 바뀔 가능성이 높다, 이 부분 염두에 두시는 게 좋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패키지 내용 계속 보면은 우그누스의 최상급 성물 보급 상자 이거 판매 종료되고요. 신서버 같은 경우는 크리스터의 스킬 보급 상자 그거 판매 종료죠. 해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리고 업데이트 예상은 딱히 뭐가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번 주 진짜 아예 아무것도 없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작년에도 이제 할로윈은 안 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올해도 어쩌면 할로윈 이벤트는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리고 지금 몬스터 도감이랑 시련의 탑 이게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뭔가 또 특별한 무엇인가는 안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진짜 이번 주는 아무것도 없는 그런 주간이 아닐까 싶어요. 소소한 이벤트라도 좀 나왔으면 좋긴 하겠는데 아무튼 내용 나오면 정리해서 전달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103 러시는 아까 말씀드렸던 이 악세 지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T는 지금 충 6 쓰고 있는데 7짜리 한번 쓰고 싶거든요. 그리고 수정은 4수정이기 때문에 3짜리 2개 질러서 4짜리 딱 하나만 띄우면 됩니다. 일단 수정 먼저 빠르게. 제발! 이거 뜨면 되죠. T 뜨면 모든 게 용서됩니다. 세븐! 아, 인장 하나 딱 누르고 끝내겠습니다. 이거라도 하나만. 파이브! 그리고 이 TJ 쿠폰 이거 바로 지금 이렇게 돌려버리고 싶은데 계속 참겠습니다. 내일 선물 쿠폰 받아서 계정들 한 번에 이렇게 싸그리 돌리려고요. 맨날 이렇게 야금야금 하다 보니까 각계격파 당하는 느낌이라 좀 이렇게 모아서 하면 뭐라도 하나 얻어 걸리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으로 <laughs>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모두들 좋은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